오늘 예배 참석한 여러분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545장, 찬송가 545장, 구찬송가 344장, 구찬송가 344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찬양드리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위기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아무 증거 없어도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clears throat> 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아침 기도하고 또 찬양하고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들은 주님의 손에 있고 주님의 계획 안에 있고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고 앞으로도 영원히 인도하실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더 찬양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믿고 신뢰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따라가야 될지, 매 순간순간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신 상황과 처지를 이해하고 또한 순응해야 되는지 때로는 갈피를 못 잡고 헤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지혜와 능력과 성령 인도하심으로 매 순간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신 뜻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32장 36절로 44절까지, 예레미야 32장 36절로 44절까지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32장 36절로부터 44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 32장 36절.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 이곳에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으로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하는 일들은 대부분 미래에 대한 투자입니다. 미래에 대한 투자. 투자는 미래를 보고 미래에 어떻게 될 것이다, 어떻게 이윤을 남기고 어떻게 윤택한 삶을 살 것인가, 이런 것들을 계획하면서 미래를 보고 하는 것을 투자입니다. 근데 투자가 주식 투자만 부동산 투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따지고 보면 모든 인생의 계획들은 투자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녀들에게 교육에 투자합니다. 왜 교육에 투자하냐면 앞으로 그들이 건강한 삶과 또 자기들이 원하는 진로를 잘 선택할 수 있도록, 미래는 알 수 없지만, 미래는 정확하게 손에 잡히지도 않고 정확하게 눈에 보이지도 않지만 뭔가 지금 자녀들에게 투자를 함으로써 공부가 됐든 운동이 됐든 음악이 됐든 여타의 모든 것들을 잘할 수 있도록 서포트하고 그들을 돕는 것이 바로 투자입니다. 교육뿐만 아니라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도 우리가 오늘 아침 일찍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또한 이 예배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도, 또한 기도를 하는 것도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했다는 그 믿음 안에 그 모든 것들을 행하게 되고, 그러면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하는 것, 이것도 다 건강과 영적인 건강과 육적인 건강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조깅을 한다 할지, 걷는다 할지, 또 밥의 양을 줄인다 할지, 또 음식의 종류들을 몸에 좋지 않은 것을 가려낸다 할지, 이런 것들 다 나의 몸에 좋은 것들을 집어넣기 위한, 또한 건강을 소유하기 위한 투자입니다. 투자. 어느 것 하나 투자하는 아닌 것이 없습니다. 관계적인 측면도 마찬가지입니다. 관계적인 측면도 A란 사람과 B란 사람이 그냥 좋은 관계로 맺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시간이 투자돼야 되고 물질이 투자돼야 됩니다. 그 사람과 만나기 위해서 시간을 비워놔야 되고, 또 그 사람과 좋은 음식과 또한 커피를 마시는 그 물질적인 투자도 소소하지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부부간의 관계, 모든 관계를 지켜보면 좋은 관계와 좋은 삶을 영위하기 위한 영적이든 육적이든 모든 것은 미래의 그 확장된 복된 삶을 누리는 그러한 것들에 대한 투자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나쁜 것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건전한 투자들을 많이 해야 됩니다. 학생들은 지금 열심히 투자하지 않으면 거둘 것이 없고, 사업가들은 열심히 투자하지 않으면 앞으로 이 사업이 번창할 그런 여력이 없습니다. 지금 열심히 투자를 해야지만이 사업이 번창합니다. 여러분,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도 마찬가지로 그런 이야기 했어요. 정말 빚더미에 있어서 누가 이 전기차를 살 것인가? 미국 사람들의 특징은 디젤 엔진을 좋아하는데 누가 이 배레리로 가는 조용하게 어떤 그 야성이 없이 그냥 배레리로 조용히 가는 이런 차를 좋아할 것인가? 그렇지만 그는 꾸준히 그 차를 개발하고 또한 생산해내는데 투자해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나라에서 이 그린 환경, 그린 에너지 이런 것들을 발표하고 또한 앞으로 우리 세대에 가져야 될 것이 뭐냐면 이 자연을 보호하는, 그러기 위해서 이런 차들을 만들어내야 된다. 이런 정치적인 것과 그 일론 머스크의 그 개발이 맞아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갑자기 차를 많이 팔게 되고 또 각 나라에, 주요 나라에 그 공장을 짓게 되고 또한 갑자기 주식이 막 오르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갑자기 이렇게 우리가 주식이 오른다고 이렇게 이야기는 하지만 그렇게 되기까지는 엄청난 투자가 있었다는 것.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예레미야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냐면 오늘 32장을 전체를 읽지 않았지만 그 내용은 그런 내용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금까지 보아왔는데 애굽에서 그들을 구출하고 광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어떻게 그들을 입히시고 먹이시는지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경험케 하고 바로 입성한 것이 가나안 땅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젖과 꿀이 흐른다고 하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그들의 형태, 그들의 삶은 잠깐의 하나님께 예배드린 그런 모습들은 있었지만 늘 하나님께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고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라고 32장 전반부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얼굴만 이렇게 돌린 것이 아니라 아예 등을 돌려버렸다고 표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만 돌린 것이 아니라 아예 등을 돌려버렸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을 징계할 수밖에 없어 그 징계의 막대기를 누구를 사용하느냐? 바벨론, 갈대아 사람들. 갈대아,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 그 백성들을, 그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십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가 기도하는 것이죠. 그 기도한 응답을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면 너희들이 밭을 사라. 밭에 투자하라. 밭을 사라. 왜 밭을 사야 되냐? 밭 산 증서를 항아리에 담아가지고 묻어놔라. 분명히 나는 너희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서 다시 나는 너희들을 불러내겠다. 분명히 너희가 샀던 이 밭을 다시 너희가 소유하게끔 하겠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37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다. 너희들이 지금 죄로 인해서 너희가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돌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등을 돌린 이 우상과 패역으로 하나님 관계를 일삼아왔던 너희들이 일정한 기간이 차면, 포로 기간 70년이 차면 다시 너희를 돌아오겠다 라는 약속을 지키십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천국이 보이는 것이고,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부활을 믿게 되고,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게 될 것을 우리가 늘 마음에 믿고 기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삶을 그분의 말씀 앞에 집중시키려고 노력하거나 또한 간청하게 됩니다. 하나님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것은 뭡니까? 바로 우리의 삶을 믿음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의 말씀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나를 윤택하게 하고 그 말씀이 나를 생명으로 인도하기 때문이고, 그 말씀이 나를 하나님과 기쁨의 관계로 연결해 주기 때문에, 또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39절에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고, 복을 위하여, 하나님은 복을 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종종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들 기도할 때 좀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축복해 주십시오 그러면 이 목사님들이 그렇게 기도하면 성도들이 또 듣고 그렇게 기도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축복해 주시라고. 아니, 하나님은 복을 빌어주는 사람이 아니라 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실 때 하나님께 복을 빌었어요. 하나님 아버지께. 그때는 어떤 위치였냐면 육적인 위치에 있을 때, 인성으로 계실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 복을 비는 그런 측면에서 복을 빌었다면, 하나님 아버지는 오늘 본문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후손의 복을 누가 책임져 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복을 어떻게 책임져 주시냐? 항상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곳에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하나님께서 복을 계속 주고, 또 40절에도 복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하나님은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 분입니다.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복과 경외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자에게는 늘 복이 함께 동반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을 오늘 계속 39절에도 복을 이야기하고 40절에도 복을 이야기하고 41절에도 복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성경에는 일률적으로 하나같이 하나님께서 복을 준다고 이야기합니다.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다시 너희들을 데리고 오겠다. 바벨론으로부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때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것 같고 하나님의 복으로부터 멀어진 것 같지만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복의 길로 다시 데리고 오겠다. 다시 너희를 하나님이 있어야 될 곳에 심겠다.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곳에 심겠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적소적기에 필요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심어서 하나님께서 경외를 받을 뿐만 아니라 복의 환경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이거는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도 마찬가지고요. 사업도 마찬가지고 직장도 그 사람이 그곳에 있고 싶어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곳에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사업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길인가? 그것은 계속 기도를 하면 할수록 마음이 가는 것, 생각이 가는 곳이 하나님의 뜻일 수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해 주시기 때문에 기도의 응답은 어떠한 기도를 할 때 계속 기도를 끝까지 끝까지 마음의 확신과 생각이 굳을 때까지 계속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 마음과 생각이 가장 스트롱하게, 강하게 이끌림을 당하거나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드는 곳으로 결정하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70년 후의 상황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밭을 사라고 하니까 밭을 삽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다시 데려오고 심겠다. 그리고 42절에도 복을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라. 너희들에게 재앙을 내린 것처럼 다시 너희들에게 복을 내린다. 너희들이 돌아오게 되면. 지금은 너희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얼굴을 돌릴 뿐만 아니라 등까지 돌려서 너희들이 나를 배척했기 때문에 그 배척의 너의 죄값으로 인해서 끌려가는 건데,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다시 너희들에게 복을 내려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은 힘써서 되는 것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 또 그 좋은 관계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즐겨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내용은 예레미야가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응답으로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복 줄게, 복을 줄게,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러면서 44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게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밭을 사라는 겁니다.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지금 사놔라. 사놔라. <laughs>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그때부터 부동산 투자를 이렇게 가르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이제 부동산 투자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너희들이 샀던 땅으로 돌아오게 한다는 확신의 근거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부동산 투자의 문제가 아니라 분명히 너희들이 샀던 땅을 다시 돌아오게 하고, 지금 그들의 상황은 바벨론으로부터 포로로 끌려가기 전의 상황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장담은 할 수 없지만, 인간이 보기에 장담을 할 수 없지만 분명히 하나님 말씀을 듣고 너희들이 그렇게 땅을 사놓으면 분명히 그 샀던 땅을 헛되이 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복으로 내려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헛되지 않다는 것도 분명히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데, 우리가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땀을 흘리고 손해를 보고 이런 것들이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냥 헛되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분명히 복으로 갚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복을 소유한 것뿐만 아니라 복 주시기를 즐거워하시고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이 우리에게 복된 사람으로 인도해 주셨고 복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인식할 때 나는 복받은 사람이다. 그리고 이 복을 나누는 사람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복을 소유한 자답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때 그 복이 충만히 넘치고 넘칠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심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지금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지금 손으로는 잡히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하나님이 주신 생각, 하나님이 주신 마음의 이 인도하심에 따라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그 말씀에 순종한다면 복에 복에 넘칠 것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의 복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믿음의 복, 또 물질의 복, 여러 가지 복들을 하나님께 주셔서 이것들을 나누고 또 섬기는 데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여러 가지 복들을 풍성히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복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이 복 때문에 하나님께 얼굴을 돌리거나 등을 돌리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그 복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이 풍성히 넘쳐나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각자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